제품 사용 방법은 밑에 있는 것을 여기 이걸 USB를 빼주시고 난 뒤에 그 다음에 본체에다가 연결을 하시면 됩니다. 그럼 슬라이드 쇼를 들어가시면 되는데요. 여기에서 이제 작동을 하시면 됩니다. 오른쪽으로 설정을 할 수 있고 왼쪽으로도 설정을 할 수 있습니다. 이렇게 눌러주면 3이 이렇게 포인터가 생겨요. 마우스 설정을 할 수 있습니다. 그 외에 그림도 그릴 수 있습니다.